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샬롬, 복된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이월 들어서 마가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았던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병 환자를 고치셨어요. 또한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하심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짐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러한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 가운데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하면 나병이 나아졌어. 또한 귀신이 어, 쫓김을 당했어. 라는 이러한 사건들이 남는가? 아니면 이제 오늘의 결론이기도 한데요. 그러한 놀라운 사건들을 일으키시며 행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남는가? 결국 이거예요. 어제 본문에서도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기적이 기적으로만 남으면 안 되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사람들의 내리 속에 와, 예수님이 병을 고치셨어. 맞는 말이죠. 하지만 마음의 무게중심에는 어디에 가 있습니까? 병을 고치셨어. 가면 병을, 병이 나.
자, 예수님을 얘기를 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의 무게중심은 나의 병의 나음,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됨, 이것으로 모든 것이 다 치우쳐 버리기 때문이죠. 기적이 기적으로만 남아서는 안 되고요. 그 기적은 언제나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에 의하여서 들것에 이제 실려왔죠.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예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 당시 집의 구조를 보면 오늘날 옥상과 마찬가지예요. 어, 이스라엘의 이 옥상은 평평했습니다. 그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서 예수님께로 내렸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 오 절로 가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자, 예수님은 아주 의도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다. 중풍병자야 네 병이 나았다. 이게 사람들이 기대하는 이야기 아니깁니까? 그런데 오늘 호칭에서부터 완전히 우리의 기대를 벗어나요. 작은 자야. 왜 작은 자라고 얘기합니까? 몸집이 작아서입니까? 나이가 어려서입니까? 그게 아니죠. 뒷부분과 연결되셔야죠. 내 죄 사함을 받았다. 다시 말할까요? 왜 작은 자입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가 우리를 작게 만들기 때문이죠. 자, 지금 오늘 이 본문은 한 중풍병자 병의 이야기가 아니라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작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마가복음을 읽고 있는 우리들을 향한 말씀이죠. 죄의 문제가 우리들 가운데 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모든 모습이 너무나 작디 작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작은 자죠. 지금 예수님의 의도가 보이셔야 됩니다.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 네 병이 나았어가 아니라 내 죄사함을 받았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러한 모든 문제 앞에 의문을 가지고 의구심을 가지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내 어, 마음에 생각하기를 칠 절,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서기관들, 율법 교사들 아니겠습니까?
이들이 대놓고 말은 못해요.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으로 뭐야 이거 이렇게 된 거죠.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할 수 있느냐? 이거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모독이야 라고 속으로 온갖 욕을 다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셨어요. 팔 절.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그러면서요, 이러한 서기관들, 서기관들 역시 오늘 본문에서 일컬고 있는 작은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작은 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구 절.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어느 것이 쉽죠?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둘 다 어렵죠. 둘 다 어려워요. 아니, 사람의 힘으로는 둘 다 할 수 없죠. 우리가 무엇이간데 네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무엇이간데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걷지 못하는 중풍병자에게 우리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 질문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죠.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자, 지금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질문을 하고 계시죠. 어느 것이 쉽겠느냐? 서기관들의 생각에는 뭐예요? 죄 사함을 받았다. 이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니까 우리가 할 수 없고, 그렇다고 중풍병자가 어, 나음을 입게 하는 건 역시 의사들이 그렇게 했다면 벌써 고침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둘 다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통하여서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 절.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십일 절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는요, 결국 이 두 가지를 다 이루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인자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나에게 있다. 그리고 이 죄 사함의 놀라운 은혜는 어디에서 <clears throat> 클라이막스가 이루어집니까? 자신의 몸을 깨뜨리는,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는 그 십자가 사건에서 이 죄사함의 권세가 온전하게 이루어졌음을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고요. 그 가운데 구원의 역사가, 생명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선포하며 보여주시며 그 은혜를 흘려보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요, 십 절에서 말했습니다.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걸어가라. 병 나음을 함께 이루며 아버지 앞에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죠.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지 병 고치는 자로 오셨냐고요? 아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땅에 있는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죄 사함의 권세가 나에게 있고 그 사함의 은혜를 너희들에게 베풀기 위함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죄 사함의 문제의 증거로서 오늘 이 중풍병자가 나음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답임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오늘 토요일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붙잡아야 할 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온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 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의 유일한 답임을 증거하는 공동체. 오늘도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갑니다. 특별히 오늘 그리고 내일 토요일 주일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수련회를 가집니다. 함께 모임을 가지고 또 오늘 강사 목사님을 모시고 저녁에 집회도 가지고요. 귀한 시간을 어, 이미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 교사 선생님들 함께 어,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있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안전하게 어, 또 영육의 강건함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답되심을 우리 자녀들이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 내일 주일 예배 있습니다. 또 일 부 예배, 이 부 예배, 또 우리 유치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다음 세대의 모든 예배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예수님, 어느 것이 쉽겠느냐? 우리는 할 수 없죠. 하지만 예수님은 얼마든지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유일한 답이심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만을 의지합니다. 그 예수님만을 붙잡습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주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과 생명의 역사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펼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와 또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